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동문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오 학년 정선우라고 합니다. 제가 소개할 문법은 팔, 팔품사입니다. 팔품사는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접속사, 전치사, 감탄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셀 수 있는 명사 중에 대표적인 것은 보통명사입니다. 보통명사는 말 그대로 하나씩 셀 수 있는 가장 보통적인 명사를 말합니다. 셀 수 없는 명사 중에서는 대표적으로 고유명사가 있습니다. 고유명사는 국가나 사람 이름처럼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것을 가리키는 명사입니다. 두 번째로 대명사입니다. 대명사는 대, 두 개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지시대명사가 있습니다. 지시대명사는 이것이나 저것을 구체적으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동사가 있습니다. 동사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비동사와 일반 동사, 조동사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비동사는 뭐뭐가 있다, 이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동사이고, 두 번째 일반 동사는 웬만한 움직임을 나타내는 가장 보통적인 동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조동사는 비동사나 일반 동사 앞에 쓰여서 여러 가지 뜻을 나타내주는 동사입니다. 네 번째로 형용사가 있습니다. 형용사는 사물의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형용사는 두 가지 역할이 있는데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과 사물의 성질, 상태를 나타내는 역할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부사가 있습니다. 부사는 동, 명사, 형용사, 부사 등의 앞에 쓰이며 그것들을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quickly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접속사입니다. 접속사는 단어와 단어, 구와 구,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단어입니다. 대표적으로 but and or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는 명사나 대명사 앞에 쓰이며 장소, 시간, 다, 도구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여덟 번째는 감탄사입니다. 감탄사는 기쁨, 슬픔, 노여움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대표적으로 와우가 있습니다. 더 이상 제 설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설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